방정식이 나왔는데요. 굉장히 지금 뭔가 이상하게 나와 있죠. 이거의 모든 실근의 곱을 a라고 하고 모든 허근의 합을 b라 그럴 때 b-a. 문제는 짧지만 어, 상당히 잘 짜여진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런 문제 잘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보긴 간단해 보이는데 풀려고 하면은 이것저것 알아야 될 게 많죠. 일단 여러분이 이거를 바로 전개한다. 만약에 이거 무턱대고 뭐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이니까 뭐 a의 제곱, b의 제곱, c의 제곱 더하고 이에이비, 비씨씨 했다. 이건 아니겠죠. 여러분 조금 공부해 보신 분들은 얘가 좀 닮긴 닮았는데 이런 생각 해볼 수 있어요. 그죠? x의 제곱 플러스 x가 닮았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모양이죠. 그럼 이거를 공통 부분으로 바꿔서 볼 수 있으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잘 안 되실 때에는 이런 부분을 처음 부분을 이렇게 x의 제곱 플러스 x를 a라고 치환을 해서 주어진 식을 그럼 어떻게 바꾸냐면 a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빼기 구는 영으로 바꿔주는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그럼 이거는 a의 제곱이고 플러스 이에이 빼기 사이니까 마이너스 이에이로 바뀌고요. 그 다음 플러스 일 빼기 구니까 마이너스 팔로 바뀝니다. 그럼 인수분해하면은 a 빼기 사랑 a 플러스 이로 바뀌면서 여러분 아는 이제 요게 성립되는 거죠. 이걸 고쳐 써보면 이 차 방정식이 x의 제곱 x 마이너스 사 하나하고 그 다음에 x의 제곱 x 플러스 이렇게 바로 아주 순조롭게 풀리게 됩니다. 여러분 아까 배운 거 있죠? 허근 실근 찾는 방법, 그죠? 사에이씨가 중요해, 에이씨, 그죠? 이거 사에이씨가 뭡니까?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뭐예요? 음수죠? 그럼 이게 실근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판단이 빨라져야 돼. 앞에서 한번 공부했죠? 그죠? 한 번 더 얘기합니까? 한 번 더 얘기해보면 어, 이 차 방식 우리가 공부할 때 판별식이, 판별식을 알잖아요. a의 제곱 플러스 bx 더하기 c는 영이다 나왔고 이 차 방정식이니까 a는 영이라고 아니라고 하면 보통 우리가 통상 중학교 때 이 차항의 계수를 항상 양수로 만들어 뒀단 말이죠. 그럼 판별식이란 것은 뭐냐 하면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물론 짝수 공식이면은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일 거란 말이죠. 그럼 아까 우리 말한 대로 a란 걸 일단 양수로 생각해 놓으면은 생각해 봅시다. C가 음수이기만 하면 C가 음수이기만 하면 당연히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무조건 이 전체가 양수가 돼서요. 항상 영보다 크나 같다고 말을 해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쓱 보시고 빠르게 판단할 때, 그죠? 일일이 다 판별식 구할 수는 없잖아. 어, 에이씨가 음수, 어, 실근이네.
어휴, 이건 뭐야? 양수는 확인해 봐야 돼. 그때는. 그죠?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면 네, 무조건 음수면은 실근이 맞는데 양수라고 실근이 아닌 건 아니고 앞에 게 클 수도 있잖아요. b의 제곱이. 그때는 양수면 그때는 판별해보세요. 판별해보시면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씨 음수 맞잖아. 그러니까 이 친구는 뭐를 갖는 거야? 허근을 갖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더 이상 더 계산하지 말고 모든 실근의 곱이면 근과 계수 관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뭡니까? 두 근의 실근의 곱이면 마이너스 사죠. 상수항 보면 되고요. 허근의 합이면 여기 있죠. 바로 마이너스 일입니다. 더해주면은 되는 거죠. 아, 더해주는 게 아니고 계산한 대로 해주면 되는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그죠? 자, 근과 계수 관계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이 차 방정식이 있을 때 에이엑스의 제곱 bx 더하기 c는 영이다. 요게 방정식근이 알파 베타라면 요렇게 이게 전개됐을 거란 얘기죠. 그래서 a로 묶, 이 차 관계수로 묶어내고 나면 이걸 전개시켜 보면은 근과 계수 관계가 바로 보인다 해서 요거를 공식처럼 외우는 것도 좋지만 바로 식을 찾아내는 연습을 하라 그랬습니다. 그죠? 그러면 당연히 두 근의 합은 얼마? 마이너스 일, 곱은 마이너스 사. 합, 허근의 합은 마이너스 일, 곱은 이가 되죠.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실근의 곱을 a라고 했으니까 a가 마이너스 사고요. 그 다음에 모든 허근의 합, 그게 b죠. 마이너스 일입니다. 우리가 계산할 거는 바로 b 마이너스 a. 바로 계산만 해주면 되죠. 마이너스 일 빼기 빼기 사입니다. 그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이죠. 그죠? 그래서 아, 사니까 얼마? 삼이죠. 삼. 계산을 바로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때요? 간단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치환을 하셔도 되고 나중에 여러분이 익숙해지면 굳이 치환하지 마시고 요 전개를 여러분 한 번에 쓸 수 있잖아요. x제곱 플러스 x. 그걸 바로 쓰는 연습 해보실래요? 저게 이거 더하기 일의 제곱이니까 여러분이 그럴 때는 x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 한 번에 쓸 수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 플러스 이 이거 빼기 사 이거니까 마이너스 이의 x의 제곱 플러스 x, 그 다음 더하기 일에 빼기 구니까 빼기 팔. 이렇게 익숙해지면 한 번에 써내시는 연습을 좀 해두셔야 돼요. 이거 어떻게 바로 되냐고요? 이거 하다 보면 됩니다. 바로 되는 게 아니고 치환해서 하다 보면은 그 식이 눈에 들어오거든요. 그죠? 이거 더하기 일이니까 아 이거 제곱 두 배 이건데 빼기 네 개니까 빼기 이 더하기 일 빼기 구니까 빼기 팔 이렇게 익혀져요. 그러니까 충실하게 치환하고 나면 요게 바로 건너뛰는 게 되니까 요런 게 다 생략되는 거죠. 그럼 바로 이 상태에서 여기로 바로 갈 겁니다. 굉장히 빨리 풀 수 있겠죠. 그러니까 시험 때 대해서는 여러분이 그렇게 진행을 하셨어야 될 겁니다. 아시겠죠?
자, 전개곱이 네 개, 그죠? 네 개 항이 곱해진 방정식입니다. 이 네 개의 항을 전개하는 방법은 여러분이 이제 중삼 때 배운 적이 있죠. 두 개씩 짝을 지어서 전개합니다. 근데 상수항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완전 전개하고 나서 이걸 풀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앞에 풀었던 식과 마찬가지인데요. 같은 문제라 볼 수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바로 요 문제죠. 이것도 여러분이 잘 풀었으면은 뭐 인수분해가 된다고 치면 결국 아까 정리한 게 뭐야? 이 차식 두 개 곱으로 나타났잖아. 이것도 그걸 바꿔놓은 겁니다. 언뜻 눈에 안 보이죠? 근데 해보시면 어? 아까랑 굉장히 비슷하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음, 다른 게 뭐냐면 아까 거는 이제 요 문제에서 x의 제곱 플러스 x, 이것도 x의 제곱 플러스 x라면 아까 문제랑 똑같죠. 그죠? 근데 이거는 여기 플러스 일이 들어가서 조금 더 까다로운 문제가 됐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 문제를 풀 때는 어떻게 한다? 일단 이거 전개시키는데 마구잡이로 전개시켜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공통 부분이 나오도록 전개하기 위해서 두 개씩 짝을 지어서 이 차항과 일 차항이 같도록 만들어 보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그것도 여러분이 아마 잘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묶어주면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가 나올 거고, 그죠? 뭐 상수항은 다르겠지만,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 묶어줘도 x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가 나오게 될 겁니다. 그쵸? 그래서 거기서부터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개해 볼까요? 파란 부분 전개해 보면 x 플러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삼이니까 바로 풀어 쓰겠습니다. 그러면 x의 제곱 요거는 사 엑스 더하기 삼이 되죠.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이에 x 플러스 육이니까 이것도 전개하면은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십이가 곱해진 게 되고요. 그 다음 더하기 상수항 십사 게 영이 됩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 공통 부분이 보이실 겁니다. 바로 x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 그죠? 이 친구 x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 이거를 하나의 문자로 치환을 해도 되고 여러분이 묶어놓고 바로 구셔, 구하셔도 좀 괜찮겠습니다. 둘 다 해볼까요? 이걸 만약에 치환해서 한다 그러면은, 그죠? 치환해서 한다 그러면은 x의 제곱 사 엑스를 a라고 치환. 처음에 잘 낯설 때는 치환하고 하는 게 낫죠. 그래서 이걸 전개한 식을 a 더하기 삼, 그 다음에 a 빼기 십이 더하기 십사 이렇게 정리해주고, 간단하게 이걸 정리하면 되겠죠. A의 제곱 이거는 삼이니까 마이너스 구 에이죠. 그 다음에 이게 마이너스 삼십육입니다. 그죠? 마이너스 삼십육 더하기 십사는 영. 다시 한번 정리하면 a의 제곱 마이너스 구 에이고 요게 이제 십사죠, 십사.
그래서 마이너스 예, 이십이가 됩니다. 영이죠. 그러면 십일하고 이로 하면 이건 마이너스 플러스 하니까 정해진 식이 a 마이너스 십일 곱하기 a 플러스 이로 정리가 돼요. 그죠? 그래서 마저 풀어보면은 이거는 x의 제곱 사 엑스 마이너스 십일, 그 다음에 x의 제곱 어, 더하기 사 엑스 플러스 이는 영이 됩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만약에 여러분이 치환 안 하고 푼다 그러면은 이걸 묶어낼 수 있으면 돼. 이렇게 그럴 때는 여러분이 이제 한색으로 풀 테니까 밑줄을 딱 쳐놓고, 그죠? 하나로 묶어서 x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의 제곱, 그 다음 삼 더하기 마이너스 십이니까 마이너스 구에 x의 제곱 사 엑스 이렇게 해주면 되죠. 됩니까? 그 다음 마이너스 삼십육 더하기 십사는 영. 어떻습니까? 치환 안 해도 간단하게 풀 수 있습니다. 그죠? 치환을 하는 게 빠를 수도 있고요. 치환 안 하는 게 빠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취선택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요 이럴 때는 굳이 또 쓸 필요 없으니까 이런 부분은 줄여주는 거죠. 왜? 이게 줄이려고 이렇게 쓴 건데 더 쓰면 의미가 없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얼마? 이십이 해놓고 어, 이게 마이너스 이십이니까 마이너스 십이라고 이해하면 되겠네 라고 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바로 여기에도 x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마이너스 십일 하고 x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럼 모든 근이라고 했기 때문에 실근 허근 중요하지 않습니다. 일단 보면 이건 뭐죠? 예, 실근이야. 그지? 마이너스 사 에이씨 보이죠? 이거는 양수이기 때문에 짝수공식이죠. b'이 이잖아. 그죠? 그러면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이건 뭐야? 예, b'의 제곱 사죠. 빼기 에이씨니까 양수. 이것도 실근입니다. 그죠? 근데 실제로 모든 근에 곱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실근, 허근도 관계없습니다. 그럼 여러분이 근과 계수의 관계에 따라서 여기 있는 근을, 여기 있는 근이 두 개, 여기 있는 근이 두 개겠죠? 어쨌든 두 근의 곱은 얼마야? 마이너스 십일이죠. 여기서 두 근의 곱은 이입니다. 그럼 모든 근의 곱은 어때? 그쵸? 어차피 네 개 곱할 거니까 두 개 먼저 곱하고 두 개 먼저 곱한 다음 이거 둘이 곱해도 되니까 곱한 결과물로 답은 바로 마이너스 이십이가 나오게 됩니다. 간단하게 풀리게 되는 거죠. 되셨습니까? 한 번 더 근의 공식을 정리해 보면 이 차 방정식이죠. 이 차 방정식이 있을 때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영이다. 그럼 a는 이 차 항이 영이 아니라고 하고 요 방정식근이 알파 베타라고 한다면 첫 번째 단계는 근이 알파 베타면 이 친구는 엑스 마이너스 알파와 엑스 마이너스 베타로 인수분해 되는 것이다. 요걸 인수로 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 식이 어떻게 바뀝니까? 요 식이 a로 묶어주면 엑스 마이너스 알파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베타는 영 이렇게 바뀌었었습니다. 그래서 a를 제외하고 안에 있는 이 차식 곱을 전개하면 여러분 x 플러스 a 곱하기 x 플러스 b, x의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x 곱하기 에이비죠. 그걸 이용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알파 베타는 영 해서 바로 여러분 이 차 함수를 묶어주고 바로 두 근의 합과 곱을 바로 읽을 수 있도록 연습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연습해볼까요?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사, 곱은 삼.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사, 곱은 마이너스 십이. 그러니까 볼 때 일차항계수 부호 반대로 봐야 돼. 그죠? 되겠습니까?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요, 이 문제는 사실상 어떤 문제랑 마찬가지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거는 조금 불친절한, 실제 이 문제는 요 문제를 준 거랑 같아요. 시험 문제 이렇게 줄 수도 있고 이렇게 바로 주진 않고요. 약간 변형해서 주거든요. 어, 변형된 형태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저걸 이렇게 주는 경우도 있어요. 요렇게 해서 이게 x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 그 다음에 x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마이너스 구, 그죠? 맞습니까? 마이너스 이십이는 영, 이렇게 주는 경우도 있어요. 이해되십니까? 결국 이거 네 개를 정리한 게, 얼기설기한 게 이건데, 이걸 이런 모양을 이렇게 준 거죠. 이거 여러분 보면, 아, 이거의 제곱 마이너스 이거 이렇게 해서 바로 여기 보일 텐데, 이런 모양이요. 마이너스 이십이가 되는 게 이렇게 이거를 이런 모양을 이렇게 주기도 한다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런 것들 좀 참고하시면 이런 다음 문제 풀 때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럼 여러분 아까 앞서 푼 문제하고 뭐가 다르냐? 아까 보셨지만 얘는 x의 제곱 플러스 x의 전체 제곱에 사로 하면 좋은데 이게 일이 붙어가지고 한 번 더 껄끄럽게 만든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답률이 높습니다. 이해되셨죠?